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피아노 타일을 느리게 하는 법을 알려드릴 텐데요. 먼저 스토어에서 일단 동영상 찍기라는 거를, 동영상 찍기를 좋아요. 이렇게 동영상 찍기를 찍고 하면 이렇게 다양한 종류에 나와요. 여기서 Screen Recorder AG를 클릭하면 설치 항목이 나오거든요. 여기서 설치를 누르고 설치를 하고, 여기서 설치를 하면 무슨 앱이 나와요. 거기서 이제 빨간색 되어 있는 부분을 클릭하면 이제 또 피아노 타일을 들어가세요. 그러면 처음에는 좀 하다 보면 점점 느려질 거예요. 네, 이런 방법입니다. 네, 이 카메라, 그래, 그 대신 그 피아노 타일 하는 거는 대신 카메라 동영상으로 찍힙니다. 네, 이상으로 한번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